오늘의 성경 읽기. 약속의 자손 이삭의 출생. 창세기 21장, 마태복음 20장, 느헤미야 10장, 사도행전 20장. 창세기 21장 2절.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약속의 자손 이삭의 출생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뚜렷한 계시 이후 14년째가 되어 하나님의 약속이 역사성을 띠게 된 이유. 첫째, 이스마엘이 독립할 수 있는 나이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두 번째, 100세가 되어 아브라함의 몸이 죽은 것 같은 때를 기다림으로써 이삭의 탄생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섭리임을 보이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거듭된 약속의 반복과 오랜 동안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약속의 씨가 태어났습니다. 구약의 인물 중 이삭처럼 오랜 시간 기다려 태어난 인물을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 언약의 첫 열매인 이삭은 부활의 첫 열매인 그리스도를 예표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2장 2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오늘의 기도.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소서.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저희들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들에게 믿어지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